이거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차로 한 거, 요 미스트. 오, 오, 와!
샤워나 하시면 안 돼요, 공주님.
아, 차 한 잔의 여유. 아, 나는 정말이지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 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뒤쪽에 보이는 배경이 제 집입니다. <laughs> 알프레도? 조금 있다가 나와 함께. 그래 그래 그래. 집사? 그래, 나와 조금 있다가 함께요. <laughs> 아니, 아, 잠깐만, 공주님. 자, 그러면 들어와 주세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공주님 여기 제 작은 마음을 담아서.
아우, 어머.
네. <laughs> 좀 멀리서 오느라고 조금 시들었네요.
<laughs> 괜찮아요.
미안합니다.
어디서 왔어요?
좀 멀리서 왔어요.
<laughs> 비행기 타고 왔어요?
걸어왔어요.
<laughs> 어머, 제가.
아, 너무 근사하네요.
컬러가, 이야, 약간 샴페인 골드 같은.
맞아요. 연기 나는 샴페인?
네, 진짜 이렇게 써. 와, 이런 고급진 거 여러분 보신 적 있으셨을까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어떠세요?
향긋하고 산뜻하고 향 자체가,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향이. 그러니까 뭔가 톡 쏘는 것도 없고 과한 것도 없고 되게 사람이 편안해지는 거 있잖아요.
네,
저는 솔직히 향을, 그러니까 차를 마셨을 때 제일 저희가 잘 못 먹겠던 게 너무 쓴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맞습니다.
쓴 거 안 좋아한다? 이걸로 무조건 들어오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또 우리가 우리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게 있잖아요. 저희가 차를 좀 우려내신 다음에 좀 남아있는 거 가지고 여기에다가 부어가지고 요즘 이거 안 뜨거울까요?
좀 식었어요, 이제?
아, 식었어요?
네,
<laughs> 여러분 꼭 식히신 다음에 이걸 넣으셔야 돼요. 아니면은 저기 안 되잖아요. 큰일 나잖아요.
맞습니다.
요게 여러분 약간 미스트로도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다라고 해요.
이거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자, 여러분 요렇게 차로 한 거, 요 미스트. 오, 오, 와!
샤워나 하시면 안 돼요, 공주님.
아, 잠깐만요. 아, 여기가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와! 향이! 이거, 참, 아, 네. 아, 저 공주, 캐서린 공주님 잠깐 돌아올게요. 자, 잠깐만 향 다시. 잠시만요.
<laughs> 코에다 너무 많이 뿌리시면 큰일 나요. 와, 이게 약간
물광, 물광, 물광.
<laughs> 물과 꽃향도 뭐 당연한 거고요. 여기다 이 시트러스 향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 향 자체가 이게 굉장히 향긋해요.
아주 향긋하죠? 네.
향긋하고 고급지고 되게 우아하고 럭셔리하고, 야, 저는 진짜 저 미스트 진짜 좋아하거든요. 잠이 좀 잘 안 깨는 편이어가지고 미스트 뿌리면 잠이 깨기 때문에 이건 진짜 미스트로 뿌리면 대박인 것 같아요.
아, 네.
마셔도 기분 좋고 뿌려도 기분 좋고, 그리고 약간 잠들기 전에 약간 이렇게 약간 요렇게, 그죠 선생님?
네, 맞습니다.
자, 이쯤이면 이제 우려냈겠죠? 자, 이거 한번 좀 따라 볼까요, 저희가?
네. 네, 아, 이제 충분히 우려졌네요.
이거 진짜 좋다. 이렇게 따뜻한 차 한 잔을 하고 나니까 들판에 한번 나가보고 싶어요.
네. 아, 네.
선생님 저와 함께 들판에 잠깐 나가서 우리 한번 좀 즐겨볼까요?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들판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선생님 좀 들어오세요. 그냥 들판에 저와 함께해요.
들어가요?
들판인가요?
들어가요?
선생님!
아유, 아,
<laughs> 선생님, 여기 역시 하니앤손스 역시 여기 정원인가요? 선생님!
네, 저희 하니앤손스만의 티가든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환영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아유, 참. 밝기가 미안할 정도로 너무 아름답죠?
맞아요, 맞아요. 진짜 제가 지금 이렇게 지나다닐 때마다 향이 너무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하네요, 선생님.
네. 네.
선생님, 나 잡아봐라! <laughs> 가지마, 가지마. 빨리 들어와봐요. 향이 너무 좋아. 이건 안 돼. 나만 할 수 없어. 자, 봐요.